브릭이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레고라고 할까요? 특정한 모양의 블럭들을 쌓아서 만드는 그런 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고의 매력은 아무래도 부품들을 가지고 내가 머릿속에 생각한 무언가를 실제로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창작이라는 게 사실 정해진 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부분을 이제 브릭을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하나씩 대보면서, 아, 이거는 실제로 해보니까 별로다, 다른 종류의 비슷한 부품을 바꿔보고 이러면서 몇 번의 과정을 거치면서 제 마음에 드는 답이 나왔을 때 아, 됐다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릭으로 주로 자동차를 창작하고 있는 지수환이라고 합니다. 자동차라는 게 기계의 일종이잖아요. 그래서 기계의 작동 원리를 좀 탐구하고 자동차처럼 뭐 움직이고 이런 거에 흥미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계적인 매력에 빠져서 자동차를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정식으로 내세울 만한 그런 차량들로만 했을 때는 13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폴로라는 차량을 이제 창작을 하고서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 차량을 상품으로 만들고 싶다는 제의가 왔었어요. CADA라는 중국의 브릭 완구 업체고요. 이제 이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이 작품에 제품화에 관심이 있는데 혹시 우리와 협업을 할 생각이 있냐라고 이런 식으로 메일이 와서, 그래서 그 차량을 저작권 같은 거를 제가 판매를 해서 계약을 맺고 그게 제품이 돼서 판매가 되었습니다. 아폴로 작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아폴로라는 차량이 있거든요. 제가 그 차량을 브릭을 통해서 창작을 한 건데 그 두 작품과 실제 차랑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 점에서 아마 사람들이 열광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제 제품화를 하려면 그 설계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3D 프로그램 모델링 어플을 통해서 제가 직접 모델링을 통해서 설명서를 만들어서 그 자료를 넘겨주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이런 제품까지 되는 과정을 또 한국에 그것도 고등학생이 혼자서 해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다라는 반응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 점에서 저도 볼 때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본업은 고등학생이지만 취미로 브릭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책은 거의 없고 다 레고로 돼 있는 고등학생의 방이고요. 책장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소장 레고들로 이제 전시가 돼 있고, 자동차 같은 경우는 사실 사이즈가 커서 책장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로 자동차용으로 또 다른 책장을 구매해서 거기에 제 자동차들을 다 꽂아놨고요. 원래는 테이블이 하나고 이제 침대는 일반 침대였는데 이제 레고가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작업 공간이 좀 좁아 터지게 돼가지고 제가 올해 초에 일반적인 침대를 벙커 침대로 바꿔서 그 아래를 제 저만의 작업실로 세팅을 해놨어요. 이 차는 제 창작품인데 이제 실제 로터스라는 회사의 차량을 제가 레고로 만든 겁니다. 이 차는 장식이 아니라 구동을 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주행이 되기 때문에 차체부터가 견고해야지 나중에 주행할 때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도 신경을 많이 써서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자동차 엔진을 보시면 피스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작동을 하거든요. 그거를 이 차에도 제가 적용을 했어요, 똑같이. 현재 시각은 7시 40분 정도고요. 레고 전시회가 열려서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들이 이제 제가 전시회에 가져갈 제 작품들인데요. 보면 큰 자동차가 한 9대 정도 보이고 작은 자동차까지 합하면 한 12대 정도 될 것 같아요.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 안에서 전시회가 열리게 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다 만든 거예요, 혼자?
아, 다 만들었죠.
이걸 혼자 다 만들었다고?
몇 년 걸렸어요.
와, 진짜 광기다, 이거는. <laughs> 몇 년 걸린 걸 다 갖고 온 거예요, 이번에?
그렇죠. 이번이 제 첫 전시회거든요.
네.
그래서 제 집에 있는 거 다 그냥 싹 다 갖고 왔어요.
와.
처음이니까 이게 제가 1대8 테크닉 차량 맨 첫 번째로 만들었던 건데 이게 19년도에.
아, 19년.
그래서 첫 작품이다 보니까 좀 미흡한 점이 나왔어요.
아,
저게 첫 작품이래요. 말이 돼요?
그러니까.
나름 중2 때.
<laughs> 저기 다 저걸 처음 만들었대.
그러니까.
나름
와.
세상부터 달랐던 거야.
상징적이에요.
중2 때 저걸 만들었다고? 근데 지금 몇 살인데요?
지금 18 고2.
아,
이번에 제가 새로 만든 신작은 턴테이블을 이용해서 제일 강조를 좀 해줬습니다. 와, 이집트인데 규모가 진짜 엄청나요.
음,
색깔도 바뀌고 있어요.
와.
디테일이 규모랑 디테일이 살아있다. 작동 같은 게 되는 걸로 봤는데, 이렇게 센서를 달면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오는구나.
네, 보시면 여기. 네.
유아용 큰 블럭, 벽돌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2살 때부터 했다고 들었고요. 실제 블럭은 이제 5살 때부터 실제 브릭을 접하게 됐습니다. 제가 9살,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 때 그 당시에 국가대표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그 스키 점프하는 그 영화에 빠져가지고 1m가 넘는 스키 점프대를 브릭으로 만들어서 막 피규어하고 실제 스키 점프하고 정말 큰 사이즈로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주로 학교 갔다 와서나 아니면 학원 갔다 와서 자기 전에 약간 한두 시간 짬짬이 조립을, 짬짬이 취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선풍기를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선풍기의 뼈대는 다 완성이 됐고, 이제 겉에를 말끔하게 지금 외관을 좀 덧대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메인 창작 테마는 자동차긴 한데요. 또 중간중간 자동차 말고도 다른 주제의 작품들도 또 가끔씩 만들고 있어요. 내일 제가 꾸삐 형과 함께 찍을 컨텐츠가 레고로 선풍기를 만들기인데요. 그래서 내일 촬영을 하는데 한번 연습 삼아서 예비로 한번 먼저 만들어 보고 있어요.
만들면서 이제 그런 요소들 있잖아.
네.
중간중간. 만약에 스탠드는 넘어지지 않게라는 이제 목적이 있잖아.
네.
이걸 어떻게 넘어지지 않게 만드는지 얘기를 해주고, 다 만들고 이제 이 스탠드만 만들고 얘기를 해주면 돼.
그런 걸 다 설명, 네.
그리고 이제 뭐 기둥은 뭐 얼마나 높이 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제 구동부, 선풍기의 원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동
그래서 실제 선풍기를 좀 분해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는 거고, 그거랑 똑같게 이 레고에 이런 기어 부품이 있어요.
분해해서 원리 보여줘. 기어부품 통해서 이걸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 기어 부품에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아, 저 리모컨?
네.
오, <laughs>
그래요? <laughs> 이렇게 보세요.
아니, 와, 바람 진짜 시원하다.
이게 바람 이게 2단계고 4단계까지 있어요.
이게 2단계라고?
이게 2단계.
이게 버텨, 이게?
네.
와, 진짜 시원한데? 이게 레고로 <laughs> 만들 수 있는 이게 바람이었구나.
이게 아직 중간 단계밖에 안 된다는 거. 여기서 딱 커버만 씌우면 진짜 선풍기 될 거야.
진짜 선풍기야. 아니, 근데 약간 선풍기인데, 여기 선풍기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휴대용으로 <laughs> 괜찮지 않아?
근데
배터리만 갈아주고.
이거 이런 기능 넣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아, 이게 확실히 모터를 두 개 달 때 힘이 더 좋나?
그쵸.
아, 맞물려가지고 돌리니까.
하나보단 둘이 같이 하는 게. 네. 이게 또
제가 2015년에 처음에 이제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는데, 이제 7년 정도 이 레고의 매력을 대중들에게 알리기 위해 이제 제가 이제 채널을 운영하게 됐고요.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수환이 JMT라는 친구를 알게 됐고, 이 친구가 또 레고 테크닉 쪽으로는 워낙 좀 능력자라서 거기다 이제 나이도 어리고 이제 유망한 유망주라고 해서 수환이랑 좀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고 싶어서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8살이 우리나라에서 레고 디자인한 창작품이 중국 블럭 회사에서 패키징돼서 계약을 맺어서 지금 이렇게 출시가 됐거든요. 진짜 너무 놀랍지 않을 수가 없어요. 국내 최초죠?
그쵸. 국내 최초.
고등학생.
엄밀히 따지면 고등학교 입학 전에 계약했으니까.
아, 중학생이다.
<laughs> 학생은 한 살 한 살 타이틀이 약간 달라지니까.
나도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요즘 친구들을 만나면 느끼는 게 자기가 장래희망이 없어요. 반면에 수환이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뚜렷한 친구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게 와닿더라고요. 네.
아이디어 싸움인 것 같아요, 창작이라는 게. 그래서 아이디어가 정말 잘 떠오를 때는 뚝딱뚝딱 만들어지지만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 싶으면 몇 시간을 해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시간을 질질 끈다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작업을 합니다. 저에게 레고란 명함인 것 같아요. 저를 나타내는 존재였고 또 저를 알리는 존재였고 제가 누구인지 나타낼 수 있는 이름표 같아요.